안녕하십니까, 북맨입니다. 어느덧 스무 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시월 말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벌써 육 개월 넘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어서 정말 감격스럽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 콘텐츠를 진행하는 것이 아닌 잠시 쉬어가는 타임, 이런 개념으로 콘텐츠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나의 소장책들 소개해보기 콘텐츠인데요. 독서 유튜브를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한 번쯤 이런 시간을 가져보는 게 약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가진 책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책 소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들은 책장 안이 아니라 밖에 있는 책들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강 작가님의 책 두 권 있고요. 콘텐츠에서 다 활용했던 책들이네요. 이 책은 예전에 서점에서 샀던 책인데 심리에 관련된 것들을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시리즈 책을 모아놓은 것인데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히가시노 게이고님의 가가형사 시리즈라는 책들을 이제 메인 책장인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음, 한 권이 빠져있긴 한데 밖에 잠시 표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콘텐츠에 활용했던 책들이 몇 권 보이네요. 히가시노 게이고님의 소설책들인데 음, 제가 워낙 그분 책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사다 놓은 것 같습니다. 음, 이 책은 친구의 추천으로 사게 된 책인데 자신의 성장을 위한 책이라고나 할까요? 진짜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이라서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번에 순위 콘텐츠 때 활용했던 책들도 보이고요. 음, 몇 권 더 한번 추천을 드리자면 음, 이 책도 정말 재밌었던 것 같고 이, 이 책도 진짜 강추드립니다. 그 외에는 다 무난한 책들이라서 네, 그냥 한번 쭉 훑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끝입니다. 그럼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 영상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저의 소장책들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단순하게 책 소개하는 건데도 엄청나게 긴장이 됐던 것 같고 좀 미숙하게 했던 것 같아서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저의 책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고 한편으로는 되게 특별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진 책들이 그렇게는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실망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책값이 많이 비싸가지고 상황을 봐서 살 수 있으면 몇 권 더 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다시 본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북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